프랑스의 현대시 보들레르에서 프레베르까지의 시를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생각합니다. 프랑시스 잠. 나는 당신을 생각합니다. 나의 시선은 장미숲에서 따뜻한 고광나무를 향해 이동합니다. 당신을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서양 포도가 서양 자두나무 옆에서 잠들 무렵이면 나는 살아오면서 줄곧 마음속 깊은 곳에서 뭐라 말할 수 없고 알 수 없는 것을 느낍니다. 당신에게 전합니다. 장미꽃이 모래 위에 떨어져 있다는 것을, 물병이 탁자 위에 놓여 있다는 것을, 소녀가 샌들을 신었다는 것을, 풍뎅이가 꽃보다 무겁다는 것을. 그러나 이 모든 건초들, 이것들은 곧 시들어 버리겠지요. 그러나 내 친구여, 모든 것은 시들기 마련이지요. 흔들거리는 건초도, 당나귀의 발도, 티티새의 노래도, 그리고 입맞춤도. 그러나 친구여, 우리의 입맞춤은 절대로 시들지 않겠지요. 물론 그렇지요. 건초가 시드는 건 좋은 일이지요. 그러나 친구여, 우리의 입맞춤은 절대로 시들지 않겠지요.